그래서 예를 들어 대운은 환경이다 했어요. 대운은 계절의 환경이니까 지지를 우선적으로 팔아 했잖아. 왜? 내 월지에서 튀어나가는 거잖아요, 대운은. 그래서 반은 우주 거, 반은 내 거야. 근데 우리가 일 년, 일 년마다 들어온 세운 있죠, 세운. 이거는 오리지널 백 퍼센트 세, 그 우주 거예요. 우주. 우주 기운이 들어오는 거야, 일 년에. 자, 내년이 을사년이야. 내가 내 사주에 해수가 있어. 사이충이 될까? 반대로 내가 사화가 있고 막말로 저기 세운에서 뭐 기해년이 왔는데 사이충이 될까? 이 사이충하고 세운이 내 원국을 치는 사이충하고 수국화하고 내 원국에서 세운을 절대 칠 수가 없어요. 그 수국화하고 틀리는겨. 근데 무조건 충이면 사이충이다, 묘유충이다, 인신충이다. 충이면은 그러면 뭐 어떤디? 예를 들어 인신충을 했어. 그러면 무슨, 무슨 일이 일어나는데? 묘유충이면 무슨 일이 일어나는데? 무조건 나빠? 아니다, 아니다. 이 세운은 군이라고 합니다. 세군. 군은 왕 군자예요. 어, 임금 군자. 근데 일본 놈들이 우리 그 군자를 아주 뭐 이군, 박군, 채군 막 이렇게 우리를 완전히 왕을 내려가지고 부른 것이 군이에요. 원래 군은 임금 군자야. 그래서 세운을 보잖아요. 세운이 을사년이 들어오면 을목을 왕이라고 하고 사화를 왕비라고 하는 거예요. 그만큼 중요해요, 세운이. 대운은 그냥 계절의 변화라고 보시면 돼. 자, 예를 들어서 내가 사업을 하려고 그래. 근데 딱 대운을 보니까 삼십 년 대운이 해자축으로 가네? 겨울로 가네? 그러면은 번화가에서 해야 돼? 변두리에서 해야 돼? 탑 나오잖아. 해자축으로 가잖아. 그럼 변두리로 가라 그 말이야. 그럼 내가 이사를 가고 싶어. 그러면 남쪽으로 가야 돼? 북쪽으로 가야 돼? 해자축으로 가라는 거잖아. 북쪽으로 가라는 거잖아. 근데 그렇게 살면 꼴대로 살아가는데 그렇게 안 살아가니까 힘든 거야.
돈 들어오는 지갑, 재물부적을 써가지고 안에다가 삽입하는 방식입니다. 서봉 작명에 클을 하셔가지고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